안녕하세요, 아재모터스 연부장입니다. 지금의 여름철 온도는 예전과 달리 폭염 수준이다 보니까 차량의 온도를 낮추려고 대시보드에 커버를 올린 차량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대시보드 커버를 올린다고 해서 차량의 인테리어가 더 고급스러워진다든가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게 제일 깔끔하고 좋긴 한데 여름철 뜨거운 열기로 인해 내장재 변형과 난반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 그랜저 TG에도 대시보드 커버가 얹어져 있는데요. 저는 HUD나 뭐 내비게이션, 기타 전장장치를 대시보드 위에 많이 올려놓는 편이고, 또 배선을 커버 아래 숨기기도 제격이라서 제게는 대시보드 커버가 필수입니다. 예전에는 대시보드 커버 하면 거의 대부분 부직포 재질이었는데 요즘은 벨벳, 또 가죽 재질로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으로는 벨벳 재질은 감촉이 부드러워서 좋긴 한데 계속 수담수담 만질 것도 아니고 만지면 그대로 손자국도 남고 먼지가 너무 잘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아주 큰 단점으로 적용되는 게 벨벳 재질에는 양면 테이프나 부직포 테이프 뭐 이런 게 붙지를 않아요. 그래서 커버를 장착하고 나면은 대시보드 위에 아무것도 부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웃! 가죽 제품은 가죽면이라서 양면 테이프가 붙어서 뭘 얹어 놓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대시보드 커버를 얹어 놓은 이유가 순정 대시보드에 있는 인조가죽이 반사돼서 이를 피하고자 함이었는데, 여기다 또 가죽 재질을 올려놓는다는 건 좀, 실제로 다른 차량에 가죽 재질의 대시보드 커버를 얹어 놓은 거 보니까 많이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웃! 그래서 저는 십수년째 계속 부직포 원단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마침 이 K7 차량에 대시보드 커버가 없어서 부직포 재질의 커버를 구매했습니다. 얼른 개봉해가지고 설치는 무슨 설치, 식이나 얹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대시보드 커버는 박스를 개봉해보면 겔패드 2개, 클리너, 양면 테이프가 붙은 부직포 대시보드 커버가 이렇게 있고요. 보통 대시보드 커버 아랫면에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실리콘 땡땡이들이 전부 다 있는데 이 커버는 땡땡이가 없고 길다란 겔패드를 여기에 부착해서 고정하는 형태입니다. 제 경험상 이 커버의 두께가 너무 얇거나 가볍지만 않으면 양면 테이프라도 몇 개만 잘 고정시키면 움직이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매뉴얼대로 동봉되어 있던 클리너로 대시보드를 깨끗이 닦아준 다음에 이 겔패드를 이면지를 떼서 붙여서 대시보드에 얹어서 자리에 맞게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오토라이트 센서를 가리거나 순정 HUD가 있어서 작동되는데 방해되게 하면 안 됩니다.
대시보드에 커버 얹기 끝! 오토라이트 센서도 가리지 않았고 어때요? 쉽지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대시보드 커버들은 원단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미끄러지지 않는 부분과 대시보드의 변형 방지, 난반사 방지, 연비 절감 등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자면, 먼저 non-slip, 차량의 운행 중에 대시보드 커버가 움직이면 미간상 보기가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앞쪽에 있는 오토라이트 센서를 커버가 가려서 센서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일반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고정하기도 했으나 양면 테이프는 테이프를 제거하면 테이프 아래 끈끈이 또 테이프 자국이 남는다고 해서 요즘은 커버 아래 실리콘 땡땡이를 넣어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하고 꼭 필요한 부분만 부직포 테이프에 양면 테이프를 넣어서 끈끈이가 잘 남지 않게 처리를 하고 A필러 양쪽에 디귿자 기둥을 넣어서 고정시키기도 합니다. 제 그랜저 TG의 대시보드 커버는 아주 예전 거라 일반 양면 테이프로 한 6개쯤 고정되어 있을 거예요. 커버 얹어놓은 지 한 14년쯤 된 것 같은데요. 그 사이 1년 정도에 한 번씩 에어건으로 불어서 청소를 해주긴 하지만 한 번도 떼어보진 않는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가 평평하고 양면 테이프가 잘 붙어있어서 그런지 커버가 잘 움직이지도 않고요. 간혹 광고를 보면 대시보드를 이렇게 기울여 갖고 그 위에 커버를 얹어서 커버가 미끄러지네 마네 하는데 이게 과연 필요한 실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인 주행 시 대시보드 커버는 고정만 잘 해놓으면 또 손대지만 않는다면 움직일 일은 거의 없습니다. 다음, 고열로 인한 대시보드의 변형 방지. 차량에서 태양열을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은 첫 번째로 이 천정, 선루프, 두 번째로 전면 유리, 이 대시보드 부분입니다. 선루프는 그나마 천정에 블라인드가 있어서 이거라도 치면 되는데 전면 유리는 태양을 피할 방법이 없죠. 대시보드에 고열이 지속해서 내리쬐게 되면은 대시보드가 돌덩이나 쇠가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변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대시보드 자체도 뒤틀림이 생겨서 겨울 때는 찌걱찌걱 소리가 발생할 수도 있고 대시보드 상판에 있는 인조 가죽이 파손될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대시보드에는 열이 얼만큼 발생할까요? 지금은 7월 초 여름이고 실내 온도는 30도, 구름이 약간 낀 날씨고 시간은 2시 15분 정도 됐습니다. 차량 문을 열고 실내 온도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차량의 실내 온도는 42.1도, 그리고 대시보드의 온도를 측정하려고 70도까지 지원되는 온도계를 두었는데 너무 고열로 인해서 온도계가 지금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온도 측정 건으로 측정을 해볼게요. 전면 유리 쪽, 대시보드 쪽은 65.4도, 실내 온도는 42도쯤 되는데 지금 대시보드 쪽은 20도가량이 더 높습니다. 엄청 뜨거운 거죠. 그러면 일단 이 커버가 어느 정도 온도를 흡수하고 있는 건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커버를 반을 접어서 접은 쪽과 안 접은 쪽을 각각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2시 32분, 약 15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대시보드 커버가 깔린 쪽과 안 깔린 쪽의 온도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실내 온도는 43.8도 약간 올랐고요. 그리고 대시보드가 지금 깔려 있는 쪽은 온도가 약 54도, 53도 뭐 이렇게 2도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65도, 약 15분 정도 세워놨는데 차이가 꽤 많이 나네요. 대시보드 커버에서 열기를 흡수해서 온도 차이가 확실히 나타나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커버가 대시보드 위에 내장재를 보호하는 건 확실하게 맞네요. 하지만 실내 온도를 확 낮춰주는 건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난반사, 대시보드 커버가 없으면 환한 낮에는 대시보드 상판 부분이 전면유리에 비쳐서 눈에 거슬리게 됩니다. 대시보드 커버를 얹으면 솔직히 커버가 아주 안 보이진 않습니다. 다만 커버는 반사 재질이 아니고 무늬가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대시보드의 어느 굴곡이나 선이 보이는 것처럼 시야를 방해하진 않습니다. 커버를 구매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너무 밝은 색 계통으로 구매를 하시면은 색상 때문에 더 많이 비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비 절감. 아니, 대시보드 커버 하나 얹어놨다고 연비 절감이라니요? 자동차 운행 중에 대시보드에서 받는 열을 그만큼 줄여주니까 에어컨을 그만큼 덜 고생시켜서 연료를 덜 쓰게 한다는 뜻이죠. 지금까지 대시보드 커버에 대해서 알아본 결과 그 기능들이 틀린 건 없었습니다. 제가 구매한 이 대시보드 커버의 가격은 약 35,000원쯤, 가격이 조금 높아 보이는데요. 한번 구매하면은 차를 바꾸기 전까지는 고장나는 것도 아니고 계속 쓸 수 있는 거니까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너무 얇거나 또 가벼운, 그리고 색상이 너무 밝은 것만 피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시보드 커버는 대시보드 내장재 보호, 난반사 완화, 그리고 연비 절감 등 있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직 이 커버가 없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꼭 장만하셔서 무더운 여름철 스트레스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